집사부일체가 경복궁의 이모저모를 카메라에 담았다. 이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집사부일체에서는 최태성 한국사 강사, 배우 김강훈과 함께 경복궁에 갔다. 이날 멤버들은 눈을 가린 채 어디엔가 도착했다. 눈을 뜬 곳은 궁궐이었다. 주변엔 조선시대 복식을 착용한 관료들과 궁인들이 걸어 다니고 있었다. 양세형은 타임머신 타고 온 것 같다며 감탄했다. 제작진은 문화재청이 경복궁을 통으로 빌려줬다고 밝혔다. 이는 예능 최초라고. 가장 먼저 둘러본 곳은 근정전이었다. 이들은 근정전 내부까지 들어갈 기회를 얻었다. 원래 내부는 출입이 통제된 곳이기 때문에 모두 감격스러워했다. 최태성은 용의 발톱 개수에 주목하라고 했다. 용의 발톱은 일곱 개였다. 최태성은 이것이 왕권 강화를 기원하는 상징이라고 설명했다. 옥좌의 시야를 간접으로나마 느껴보기 위해 양세형은 김동현의 목마를 탔다. 차은우는 김강훈을 위해 어깨를 내줬다.